당신은 아주 용한 점쟁이입니다. 어느 날 한 손님이 찾아왔는데요. 그 손님은 자신이 짝사랑하는 사람과 결혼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지 당신에게 조언을 구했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 간절해 보여 당신은 그 손님에게 결혼을 할 수 있는 비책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그 손님은 짝사랑하던 사람과 결혼을 하게 됐다며 감사의 뜻으로 당신에게 선물을 보내왔습니다. 당신이 받은 선물은 무엇인가요? 일. 청첩장. 이. 관상용 화분. 삼. 감사의 마음이 담긴 편지. 사. 상품권. 이 질문은 당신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알려줍니다. 일. 청첩장. 당신은 인생에서 인간관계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당신에겐 주위에 좋은 사람들이 가장 큰 재산입니다. 당신은 친화력이 매우 좋아 누구와도 쉽게 친해질 수 있는데요. 계속해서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때론 너무 지나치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자기 자신을 맞출 때도 많습니다. 이로 인해 혼자 상처를 받는 일도 때론 있네요. 그럼에도 역시 믿을 건 사람뿐이라는 생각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런 당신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언제나 당신의 편이 되어줄 수 있는 좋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형성하는 것입니다. 이. 관상용 화분. 당신은 인생에서 건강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당신은 주위 사람들에게 베풀 줄 아는 착한 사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탐내는 돈이나 권력 등에는 욕심이 없는데요. 주위 사람들과 함께 나누며 사는 그런 삶을 행복이라 여깁니다. 그래서 당신의 목표는 주위 사람들과 걱정 없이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는 것인데요. 하지만 건강하지 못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거란 생각에 건강에 대해서는 예민할 정도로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말고 좋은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운동도 하면서 지내보는 건 어떨까요? 당신의 행복이 오래 지속될 수 있게 말이죠. 삼. 감사의 마음이 담긴 편지. 당신은 인생에서 충실한 생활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당신은 늘 열심히 노력하고 바쁘게 살아가는 성실한 사람입니다. 워커홀릭인 당신의 이런 성격은 장점이자 단점이기도 한데요. 하루하루 충실하고 바쁘게 사는 것이 꼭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서가 아니기 때문에 당신은 그저 보람되고 행복할 뿐입니다. 가만히 쉬고 있는 시간이 어색하고 불안한가요?
그래서 잠시도 쉬지 않고 무언가를 하려고 하지 않나요? 바쁘고 성실한 것도 좋지만 이런 생활을 계속해서 유지하기 위해 꼭 필요한 것은 충분한 휴식입니다. 앞으로 쉬는 것도 열심히 하시길. 사. 상품권. 당신은 인생에서 돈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당신은 욕심이 아주 많은 사람입니다. 특히 재물에 대한 욕심이 강한데요. 이 세상에서 돈만 있으면 못할 게 없다고 생각하시나요? 당신은 갖고 싶은 것도 하고 싶은 것도 많아 돈에 대한 욕구가 강할 수밖에 없는 것 같네요. 가끔은 자신도 모르게 너무 계산적인 자신을 발견하지는 않나요? 무언가를 얻으면 분명 잃는 것도 있기 마련입니다. 너무 돈을 따라가다 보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 많은 것을 잃을 수 있습니다. 세상엔 돈으로 살 수 없는 값진 것들도 많다는 걸 명심하세요. 지금까지 알고심리였습니다. 더 많은 심리 테스트가 보고 싶으시다면 알고심리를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